김효현 성도입니다. 역대상 26장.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라. 므셀레먀의 아들들인 맏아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아델과 셋째 스바댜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내이며 오벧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율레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었음이라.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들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루후와 스마기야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 하는 자이니 오벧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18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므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맏아들이니 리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hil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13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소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메랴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벧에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숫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켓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뜰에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아히야는 하나님의 전 곳간과 성물 곳간을 맡았으며 라단의 자손은 곧 라단에게 속한 게르손 사람의 자손이니 게르손 사람 라단에게 속한 가문의 우두머리는 여히엘리라. 여히엘리의 아들들은 스담과 그의 아우 요엘이니 여호와의 성전 곳간을 맡았고 아므람 자손과 이스할 자손과 헤브론 자손과 웃시엘 자손 중에 모세의 아들 게르솜의 자손 스브엘은 곳간을 맡았고 그의 형제 곧 엘리에셀에게서 난 자는 그의 아들 르하뱌와 그의 아들 여사야와 그의 아들 요람과 그의 아들 시그리와 그의 아들 슬로봇이라. 이 슬로봇과 그의 형제는 성물의 모든 곳간을 맡았으니 곧 다윗 왕과 가문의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군대의 모든 지휘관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이라. 그들이 싸울 때에 노략하여 얻은 물건 중에서 구별하여 드려 여호와의 성전을 계수한 일과 선견자 사무엘과 기스의 아들 사울과 넬의 아들 아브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무엇이든지 구별하여 드린 성물은 다 슬로봇과 그의 형제의 지휘를 받았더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나냐와 그의 아들들은 성전 밖에서 이스라엘의 일을 다스리는 관원과 재판관이 되었고 헤브론 자손 중에 하사뱌와 그의 동족 용사 1700명은 요단 서쪽에서 이스라엘을 주관하여 여호와의 모든 일과 왕을 섬기는 직임을 맡았으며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여리야가 그의 족보와 종족대로 헤브론 자손의 우두머리가 되었더라. 다윗이 왕위에 있은 지 40년에 길르앗 야셀에서 그들 중에 구하여 큰 용사를 얻었으니 그의 형제 중 2700명이 다 용사요 가문의 우두머리라. 다윗 왕이 그들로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주관하여 하나님의 모든 일과 왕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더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복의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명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시편 84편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에 들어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은혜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농부들은 1년에 3번 추수를 하는데요. 이 추수기들은 이스라엘의 3대 명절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겨울 보리를 거두는 시기에 지키는 무교절 또는 유월절, 그리고 여름 보리와 밀을 거두는 맥추절 혹은 칠칠절, 또 올리브와 포도를 거두고 저장하는 수장절 혹은 장막절이 바로 그것인데, 그 중에서 연중 마지막 추수의 축하와 이스라엘의 과거의 광야 생활의 어떤 회고와 그에 대한 감사를 담은 어떤, 그리고 지키는 것이 바로 이 장막절인데, 오늘 이 시는 그 장막절과 관련된 시입니다. 자, 이 시는 84편, 이 시는 장막절이 지켜지는 그 가을 축제를 배경으로 그 시간에, 그 기간에 성전을 향해 올라가는 순례자들의 부른 노래를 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장막, 곧 성전을 사모함과 또 주님께서 베푸시는 그 복에 대한 갈망이 아주 아름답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가을 축제 때가 왔습니다. 밭과 이제 포도원에서의 일년의 수고가 끝나고 땅의 소출을 기다리는 때가 이제 왔습니다. 고생이 되고 그 삶에 어려움이 있어서도 이제 세월은 흘러서 벌써 1년의 시간을 가리키고 있죠. 그러면서 순례자들이 이제 이 노래를 부르며 이 시간을 다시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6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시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살았던 이 가나안, 그들의 그 삶의 배경이 된 이 가나안은요, 천수답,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곳이 바로 이 가나안의 어떤 그런 지형적인 특성이었습니다. 반면 애굽, 그들이 과거에 있었던 애굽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곳은 비가 오지 않아도 나일강이 항상 넘쳐 흘렀기 때문에 사시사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이었죠. 또 가나안은 비가 오면 그나마 온 비도 다 흡수되거나 또 흘러내려가 버려서 비가 많이 올 때는 네게브라는 그 광야에 홍수가 일어나고 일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은 고이지 않고 다 흘러가 버리는 것이 바로 이 가나안의 특징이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게다가 산과 골짜기가 많은 곳이기도 했고요. 그런데 우리가 좀 궁금한 건 뭐냐면, 이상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애굽이 아닌 가나안을 젖과 꿀이 흐르는 곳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출애굽기 3장 8절 말씀 보면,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표현하고 있죠. 가나안은 애굽과 달리 척박한 곳이었습니다. 분명히 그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곳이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땅이라고 일컬어지는 이유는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가 연초부터 연말까지 항상 함께하는 약속의 땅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그 땅이 비옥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선택하신 땅이었기 때문에 약속의 땅, 축복의 땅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과 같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우리 삶이 비록 고단하고 척박한 환경과 같은 정말 어렵고 힘든 광야 같은 인생길 그런 삶일지라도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그 삶 자체는 그야말로 약속의 땅에 거하는 축복의 삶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땅이 어떠한, 환경이 어떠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가장 큰 소중한 축복이고 은혜의 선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볼 줄 아는 눈이 우리 가운데 열리길 소망합니다. 자, 순례자들은 지난 1년을 돌아보죠. 그리고 지난 1년을 돌아보니 그들의 시간 중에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이 소망을 노래할 수 있었던 이유는 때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약속으로 날마다 우리의 삶을 풍성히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힘이 되었고 우리가 그 상황 가운데서도 주로 인해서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그들은 고백하고 있죠. 5절 말씀 보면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죠. 여기서 복이라는 이 번역된 단어는요, 우리가 잘 아는 행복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이걸 쉬운 성경으로 풀어서 얘기하면 주께로부터 힘을 얻는 백성, 사람은 행복합니다. 시온을 향하여 가는 것을 사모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주께로부터 힘을 얻는 사람은 행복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또한 순례자들에겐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냐면 성전을 향한 열망이었죠. 마치 바벨론 유수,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갔던 시절에 성전을 잃고 바벨론 여기저기 흩어졌던 그 이스라엘이 이방 문화 가운데 살아갈 때에 성전을 사모하고 흠모했던 그 모습과 같이 그들은 그와 같은 마음의 갈망을 가지고서 울부짖고 또 눈물 지면서 이 심정을 노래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1절과 2절 말씀이, 이 말씀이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데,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이 갈망함이 극에 달했던지 그들이 그 궁정을 사모하는 마음 때문에 그 심령이, 그 삶이, 그 육체가 쇠약해질 정도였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들의 열망이 얼마나 길었는지 시인의 영혼이 그와 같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은 곧 생명이 근원 되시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그들의 갈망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순례자들은 자신들의 처지와 새를 비교합니다. 새들은 보금자리가 있지만 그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이 말씀 무슨 의미입니까?
이 땅에 아무리 풍족한 것이 있을지라도 예수께서 자리를 펴고 편히 쉴 곳은 이곳이 아니라는 거죠. 아무리 좋은 것들로 이곳 모든 것들이 구비되어 있을지라도 이것은 진정한 보금자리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로 순례자들, 진정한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서 떠나 있는 모든 순례자들, 그곳을 향해 가는 모든 순례자들 가운데 마음 가운데는 이와 같은 갈망이 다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 이 땅에서도, 이 땅에 살면서 그 무엇으로도 우리는 만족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무엇을 기대고 또 그것을 기대하고 그것들로 인하여서 평안할 수 없는 존재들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죠. 우리의 존재입니다. 이 땅을 살면서 우리는 오늘도 이와 같은 이 시와 같은 갈망을 우리는 느끼곤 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의 집에 사는 것에 대한 갈망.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주로 충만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삶에 대한 갈망이 우리 삶 가운데 항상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시편 84편 오늘 말씀의 4절 말씀 보면 그래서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다. 또 10절 말씀 보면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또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 악인의 장막이란 것은 이 세상을 뜻합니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문지기로 사는 것이 더 좋습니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루 중에 우리는 얼마나 이 하나님의 그 임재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지성소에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사모하고 갈망합니까? 여러분, 이 땅이 주는 음식에 배부르고 또 이 땅이 주는 술에 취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사모함이 잊혀지고 맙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는 주의 집에 대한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갈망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더 생각해보게 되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은 세상의 만족으로 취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행복한 사람은 오히려 목마른 사람들이죠. 지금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목마름 가지고 있는 그 목마른 사람들, 그들이 바로 진정한 행복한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드리죠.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이제 순례길을 마쳐갈 무렵 성전에 다다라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하며 이 시를 마무리합니다. 이 말씀을 계속 반복해서 그들은 노래했어요. 11절과 12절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광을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쉬운 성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의지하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한 사람은 오늘도 주께로부터 힘을 얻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주님과 함께 하는 삶을 갈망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를 의지하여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무쪼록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 주님으로부터 얻는 힘을 통하여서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행복이 가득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더 주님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주를 향한 갈망과 믿음을 가지고 더 주님을 찾게 하시고 주의 성전을 향해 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 거하는 그 하나님 임재의 시간들을 날마다 사모하게 하시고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하고 행복한 삶, 주로 인해서 복된 삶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의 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신앙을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